간다. 여러분, 보기 네 개다. 잘 풀어봐라. 어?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포인트 살려서 잘 풀어보세요. 갑니다. 준비. 시작. 시간 됐습니다. 보기가 네 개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초를 드린 이유는 지문이 길지만 뭔가 문장이 짤막짤막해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좋습니다. 자, 정답 보겠습니다. 에이치에스님 D, 어, 셀럽유리님 D, 또순이 D, 가자 D, 다나님 D. 그래요. 좋아요. 씨일육이공님 D, 씨일육공육님 D, 씨일오구구님 D. 정답 D. 그치? 자, 우선 문제 푸는 방법부터 다시 살펴볼게요. 이것도 당연한 거죠. 맞지 않는 것은 일단 우선 not에 동글뱅이. 내가 문제 푸느라 흥분해가지고 어, 헷갈릴 수 있으면 not에 동글뱅이죠. 그러니까 네 개 중에 세 개는 맞고 하나가 틀렸으니 하나를 잡아야 된다. 그러면 맞는 세 개를 또 이렇게 맞춰보는 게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뒤에 중요한 건 뭐라고 돼 있냐면 Early Pine Catering 이라고 돼 있고 여기 바로 제목이에요. 제목이나 주제에 관해서 맞는 내용은 하고 나면 전체 진이죠. 전진 문제라 그랬고 그래서 보기를 먼저 읽는다 했어요. 그 보기를 먼저 읽은 상태에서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먼저 먼저 찾아보기 편한 것부터 먼저 찾아가라 그랬어요. 그치? 그래요. 좋아요. 자, 여러분 우리 해석을 다 한 이후에 찾아가기 편한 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문제풀이 방법부터 먼저 잡아봤고 마지막 쓰세요 갑니다. 마지막 쓰세요 가겠습니다. 준비됐지? 네네네네네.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지 진짜? 그래요. 잘 써주세요. 갑니다. 쓰세요. 저는 보면서 Part seven은 뭐라고? 회사의 종류를 파악하는 거 중요해. 올리브든 pine이든 안 중요한데 케이터링이니까 뭐야? 뭐야? 출장 뷔페 업체군. 출장 뷔페 업체를 토익이 좋아하죠. 많이 나옵니다. But has been providing. 케이터링은 제공해왔습니다. 쭉 제공해왔습니다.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쓰세요. 높은 수준의 높은 수준의 양질의 서비스를 그냥 읽으면서 이거를 아 높은 수준 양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뭐 좋은 서비스 맨날 하는 말이지. 어, 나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말하는 업체 본 적 있어요? 토익에서? 없어요.
For fifteen years, 십오 년 동안 쓰세요. 앞에서부터 뒤로 쭉 다시 갑니다. 아, 어쩌고. 정쌤이 파트 칠에서는 회사 이름이지만 회사의 종류를 알 수 있는 경우는 파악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출장 뷔페 업체가 제공해 왔습니다. 높은 수준의 서비스를요. 십오 년 동안. 어렵지 않아요. 쓰세요. We can accommodate. Accommodate 뭐예요? 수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질문할게. 수용하다 그럼 보통 뒤에 목적어가 뭐가 와요? 뭐, 뭘 수용하는 거예요? 뭘 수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를 말할 수 있다면 이 동사를 완벽하게 하는 거예요. 몇 명을 수용하느냐 라는 양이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다양한 요구, 다양한 필요를 accommodate. 그러면 충족시킬 수 있다가 되는 거죠. 그렇지, 좋아요. 가능한 인원 이런 거 좋아해요. 여기 뭐라고 돼 있어? All types of functions라고 나와 있네. 여러분, function 단어 중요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기능? 기능 말고도 뭘까요? 기능 말고도 지금 케이터링 업체니까 모든 종류의 function 뭐지? 그렇지, 행사입니다. 모든 종류의 행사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능만 알면 안 돼요. function은 뭐라고요? 행사예요. 행사예요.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functions 다음에 from 나오면 연결되겠죠. From A to B잖아. 어떻게 돼요? 그치, 사적인 파티부터 기업 행사까지 corporate events. 문제 없지? 넘어갑니다. 자, 쓰세요. 앞에. 우리는 수용할 수 있어요. 모든 형태의 행사들요. 어떤 행사들이냐? 저 개인적인 파티부터 회사 이벤트까지. 쓰세요. Here's where. 그럼 here's where 이거는 바로 안 들을 수 있는데 here 여기가 뭐뭐뭐뭐 하는 where 부분입니다. 그죠? Where이 장소니까 here is where 여기가 뭐뭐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정도만 하셔도 되고요. 넘어갑니다. 쓰세요. Differ from 뭔데? 뭐뭐와 다르다. 우리가 뭐와 다를까? 우리가 뭐뭐와 다르다. 그죠? 보이세요? Our competitors in the area 쓰세요. 이 지역의 우리의 경쟁 업체들. 이 지역의 경쟁자들, 경쟁 업체들. 그렇지, 쓰세요. 쓰세요. 어떻게 돼요? Here is where. 이것이 바로 어떤 부분이야? 우리가 이 지역의 경쟁 업체와 다른 부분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넘어가겠습니다. 쓰세요. 우리 직원들이 are 뭐라고? All professional. 모두 전문가입니다. 저희 직원들은 모두 전문적입니다. 전문인들입니다. 그죠? 쓰세요. And highly trained. 고도로 훈련받았습니다. 고도로 훈련이 됐습니다. Highly. 그죠? 많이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쓰세요. 앞에서 뒤로 간다. 우리 직원들은요, 모두 전문적이면서 고도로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쓰세요. 자, 문장 긴데 그냥 전체를 다 보여드리는 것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Have 목적어 뒤에 피피 형태가 한눈에 들어와야 돼. 어떤 뜻이야? 어? 어, 여러분, 어떤 뜻이야? 우리는 하게 만듭니다죠. 우리의 메뉴들이 tailored, 맞춤형이 되도록 합니다. 맞지? 어, 그렇지? 좋습니다. 요렇게 여러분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we can have our menu items 이렇게요. 우리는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메뉴들을 어떻게 맞춤형으로. 어쨌든 핵심은 뭐죠? 메뉴가 맞춤형이라는 거야. 그죠? 메뉴를 맞춤형으로 당신이 원하는 대로 맞춰드린다가 되는 거죠. 그죠? 됐어요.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넘어갑니다. 쓰세요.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뭘 to meet your specific dietary needs. 당신의 구체적인 식사 필요를 식사 필요를 맞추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 to meet 충족시키다. 그죠? 어, 그래서 나는 채식주의자다. 아니면 저는 뭐 우유를 먹지 않습니다. lacto-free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다 거기에 맞춰준다라는 거죠. 그게 dietary가 되는 거죠. 식생활, 식이의가 dietary. 맞지? 그렇지. 맞추다, 충족시키다 다 잘 맞는 표현이에요. 어, 그래요. 좋아요. 여러분 이 단어 꼭 기억해 주고요. 토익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tailor는 뭐라고? 맞춤이야. 맞춤하면 떠오르는 게 또 뭐가 있더라? 뭐가 있더라? custom, customized. 같겠죠? 맞춤형, 맞춤형, tailored, customized, tailored, customized 라고 기억해 두기. 알겠지? 그래서 앞에서 뒤로 갑니다. 자, we can have our menu items tailored. 우리가요, 저희 메뉴들을 맞춤형으로 할 수 있는데 어디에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의 구체적인 식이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잘하고 있다. 아주 잘하고 있다. 지금 다나님도 참 잘하고 계시고요. 아주 좋아요. 쓰세요. We offer assistance. 우리는 도움을 제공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쓰세요. With event planning.
뭔데? 행사 기획이죠. 플랜은 계획 짜는 거죠. 이벤트 기획에 대해서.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Assistance. 그 앞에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with가 나오면 아하, 뭐에 대한 도움이야. 이벤트 기획에 대한, 이벤트 계획에 대한 도움이야. 됐지? 좋습니다. 쓰세요. 되게 잘 나오는 단어죠. 무슨 단어야? Affordable? 안 비싸다. 어, 비싸지 않은 감당할 수 있는 가격으로, 쉽게 말해 저렴하네요. 저렴한 가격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적당한. 근데 여러분 사실 적당한이라고 해석하시는데요. 예, 맞아요. 어, 근데 affordable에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어, 옷을 입고 있는 의미는 감당할 수 있는 별로 비싸지 않은 이런 의미지만 사실은 응? 사실은 어떤 거냐? 어, 사실은 본연의 모습은 저렴하다는 거예요. Affordable. Affordable price입니다. 이러면 안 비싸요. 저렴해요. 라는 뜻이에요. 그치? 좋아요. 자, 앞에서 들어갑니다. 우리가 도움을 제공합니다. 어, 뭐에 대한 도움이에요? 행사 기획. 행사 기획을 어떻게 안 비싸게 해요. 저렴하게 해요. Okey-dokey. 쓰세요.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어렵지 않잖아. 열두 시에서 한 시, 열두 시에서 한 시가 아니라 저녁 열 시까지. 어렵지 않고요. 넘어갑니다. 그죠? 우리가 이걸 딱 읽는 순간 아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간대에 관한 정보구나만 알면 되는 거지. 좋아요. 자, 그럼 보겠어요. 하나씩 가보자. 나는 보기를 먼저 읽어봤어요. 보기를 읽어보는데 보기 네 개 중에서 뭘 가장 찾아가기가 편할 것 같아요? 저는 얘인 것 같아요. 왜요? 얘는 숫자잖아요. 십 년 이상이잖아. 그러면 뭐 몇 년간 숫자 나오는 거 가본다. 어디 있어요? 몇 년간 fifteen years니까 얘는 맞아서 답이 아니에요. 그죠? 자, 이건 행사의 종류입니다. Cater for a birthday party. 생일 파티잖아. 행사 중. Birthday party가 그대로 있으면 좋은데 없어서 아, 그러면 생일 파티는 어디 있어? 아, 보니까 functions가 대강 이렇게 갑자기 functions가 하나를 싹 볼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드물고요. 대강 이렇게 뭐 이렇게 accommodate 아 보는 순간 아, 수용할 수 있다는 건데 아, 행사들 private party, 아하, 개인적인 파티 가능하니까 얘도 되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죠? Flexible입니다. 이게 중요한 단어겠지. 메뉴 옵션에 대해서 flexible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맞춤형 해준. 토익에 나오는 맞춤형 두 가지 뭐라고요? Tailored, customized, tailored, customized. 혹시 tailored, customized 없나 보는 거예요. 오! Tailored 메뉴 딱 보는 거지. 그죠? 아침이 아침. 뭐 어디 있어요? Breakfast. 시간이죠, 시간. 시간 이렇게. 오후 열두 시부터네? 정답. D는 잘못된 내용이라서.
그쵸? 네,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D. 자, 요거 네 어, 보기 해석을 잘했기 때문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됐지? 아, 이 질문할게요. 요거 다시 한번 확인해 줄게요. Upon request가 무슨 뜻이라고요? 요청 시에, 요청하면이지. 요청하면, 요청 시에. 오케이. 좋아요. 자, 어, 지금 유튜브 화면이 흐립니까? 그렇습니까? 유튜브 화면 괜찮습니까? 음, 확인하겠습니다. 핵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오 년이란 건 more than a decade. Decade가 십 년. 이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Birthday party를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Private party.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맞춤형. 맞춤형이 뭐라고요? Flexible. 메뉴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 됐제. Okey-dokey. 핵주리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핵주리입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 Accommodate, accommodate 쓰세요. 수용하다. Function, 기능도 되지만 행사. Differ, 뭐뭐랑 다르다. 그죠? 다르다. Tailor, 맞춤형하다. 맞추다. 맞춰 준비하다. Flexible, 알죠? 탄력적인, 융통성 있는. 네, 여러분 좋습니다. 저는 이만 사라질게요.